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셜록이가 왔습니다. 네, 오늘 해볼 챔피언은 top 쉔이고요.
논란의 여지가
상대 챔피언은 top 트린다미어인데요. 트린다미어 같은 경우는 치속의 결의, 그리고 점화랑 유체화를 들어줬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착취, 그리고 지배, 그리고 텔포랑 저, 점화를 들어줬습니다. 어, 상대 트린을 제가 지금 전작은 확인을 안 해봤는데
그래야지.
삼백이십만 점이거든요. 삼백이십만 점 트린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린이랑 딜교는 Q를 맞추고 난 다음 딜교를 걸어주는 게 좋아요. 치속을 빼네.
우리의 뜻이 일치한다.
짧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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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닿지.
알겠다.
이러면 괜찮거든요. 상대가 이제 체력을 좀 채우긴 할 텐데 이거 다이브 조심해야 됩니다.
목표 확인.
상대는 쉔이 이런 식으로 일단 도발은 빠졌기 때문에 주의해야 돼요.
안정된 발걸음으로
톡톡 건드리고, 어차피 상대는 씨씨기가 없거든요. 도발 잡을 만한 마이니까 좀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겠습니다.
균형을 지키겠다.
<laughs> 저런 식의 짤막짤막하게 딜교하는데 그 입장에서는 당해줄 이유는 없죠.
알겠다.
빡치 딜교만 짤막하게 딜교. 미니언 마을에 들어와주면 thank you인데.
같이도.
아,
조심스럽게 나아가.
아깝다. 하... 이거 W 빠졌기 때문에 약간 위험해요. 마이가 오면은 W 돌 때까지만 좀 사려주겠습니다.
집행하겠다.
나이스. 삼백이십만 점 트린 컷. 텔도 아니기 때문에
명예롭게.
땡겨줄까? 땡기겠습니다. 그 라인 땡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라인 클리어가 워낙 쉔이 나쁘다 보니까 이렇게 올려줬고요.
알겠다.
잠깐만. 아, <laughs> 아깝다. 이걸 들어오네? 이거는 다이브 못 칩니다.
명예롭게.
나이스. 되나?
알겠다.
나이스.
그림자를
아깝네. 나이스.
운명을 집행하겠다.
살짝 위험해요.
목표 확인.
음, 나이스.
전진하겠다.
용 챙겨가겠죠. 아, 저, 저, 이거, 음, W가 돌 때까지는 약간 위험한데.
일치하는
돌긴 했는데, W 안 뺄 겁니다.
그래야
W를 빼면 안 되고. 잡아주나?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이거를 어떤 식으로 가야 되나? 탱. 탱을 더 두를까? 치명타니까 체력을 더 올려주고, 아, 이렇게 탱으로 가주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이거 못 잡았다. 까비, 까비, 까비. 잡았네요. <laughs>
논란의 여지가 없군.
나이스.
참.
나이스. 잘, 잘, 어, 잘해주네. 삼이라 오래간만에 잘하는 사람 만나서 그래도 무난하게 게임을 가져갈 것 같네요. 뭐야, 트린 어쩌려고. 이거 되니? <laughs> 와, 이건 되네. 트린 확실히 평타 챔피언 상대는 쉔의 저 W가 진짜 사기라서 무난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이브 각을 저도 잘 몰랐는데 이게 다이브가 되네요. 일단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다 잘해주긴 해서 누구줘도 이상할 거 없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안 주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아, 한번 삼백이십만 점 트린을 한번 상대해 봤는데, 어, 일단 솔킬도 한번 따기도 했고 팀원들도 잘 해준 덕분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딜량도 한번 볼까요? 딜량도 트린 많이 넣긴 했다. 확실히 트린 아프긴 하네요. 일단 트린 상대가 일단 점화랑 요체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해볼 수는 라인전 상에서는 해볼 수 없었는데, 일단 그 템 나오기 전, 그 일 분 일 렙부터 오 렙 사이에서는 또 잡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트린도 방심했던 거죠, 처음에 솔킬 따였을 때는. 그리고 다이브 킬로 두 번 이제 제가 당했는데, 일단 한 번은 당하고 나서 이제 다음에 이제 파해법이 W를 좀 아끼고 있다가 상대가 궁 키고 들어왔을 때 W로 받쳐주고 그 다음 도발로 빠져나가면은 트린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이 타워에 맞고 죽기 때문에 그렇게 해줄 수 있었던 거고요. 세 번째 거는 이제 아웅소를 올라온다고 하니까 호응하려다가 제가 미리 W를 미리 빼는 바람에 그 거리 조절 기회검이랑 잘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 좀 실수했던 걸로 보여지네요. 아무튼 여러분들 쉔도 그 충분히 트린 상대할 수 있는데요. 주도권은 확실히 없다고 생각돼요. 왜냐면은 가렌으로 하나 쉔으로 하나 트린 상대로는 주도권을 가지기가 좀 쉽지가 않은 게, 트린 워낙 라인 유지력도 좋고 한번 잘못 들어가게 되면은 트린 궁 키고 달려들면은 또 그게 생각보다 진짜 아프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주도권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로밍으로 풀거나 아니면은 트린 상대로 일 렙부터 오 렙 사이로 솔킬을 따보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셜록이었고요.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한번 가렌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